장보경 타로입니다. 요즘 굉장히 대세인 차은우님이 데뷔 8년 만에 처음 선보이는 솔로 앨범 엔티티 개최, 영화 같은 뭐 커밍업 영상 시작으로 뭐 월메이드 음악과 다양한 콘텐츠 순차적으로 오픈하려고 이제 기대감을 이제 예고하는 거죠. 그리고 최근 미국 신곡 이거 엔티티 내려고 뮤직비디오 촬영했고 17일에 서울 팬 콘서트에서 최초 공개할 예정이거든요. 그래서 이걸 시작으로 뭐 말레이시아, 태국, 일본, 싱가포르, 인도네시아 단독 팬 콘서트 하려나 봐요. 자, 바쁩니다. 그리고 첫 방송 MBC 금토 원더풀 월드에 또 출연하고 음악, 공연, 연기로 다방면에 바쁜 차은우 씨 건강도 잘 챙기시면서 행복한 행보를 바라겠습니다. 물론 뭐 팬층이 두터워서 뭐 성공하겠지만 장보경 타로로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7장 뽑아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장 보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자, 보겠습니다. 이 단독 솔로 앨범은 8년 만에 처음이잖아요. 그 전에 이제 같이 이제 그 여럿이 하면서 또 힘들었던 부분도 있고 책임감도 있지 않았나 보입니다. 현재 보겠습니다. 12번 이제 행맨 카드가 나왔죠. 행맨은 이제 순교자로서 거기에 묶여서 내가 이제 어떤 뭐 명상 뭐 이런 거죠. 보면은 이제 펜타클도 같이 나왔죠. 현재는 이제 솔로 앨범이니까 단독으로 이제 돈, 현실적인 돈이 나와서 이런 현실적인 새로운 기회, 찬스가 왔죠. 오랫동안 내가 8년 만에 그 솔로 앨범이니까 그 오랫동안 여기에 내가 예능에서 많은 묶여서 많은 일을 했다는 거죠. 문제점을 보겠습니다. 문제점은 자, 8 펜타클이 나왔죠. 이거는 굉장히 장인이고 프로고 돈을 버느라 바쁜 거죠. 그래서 너무 나의 사생활도 없이 너무 바쁘지 않았나, 돈 버는 데만 급급하지 않았나 문제점으로 보입니다. 조언 보겠습니다. 조언도 나이트 펜타클이 나와서 돈, 뭐 자본주의 그 사회에서는 뭐 돈이 최고죠. 일단 조언은 펜타클 나이트가 나와서 너무 돈만 바라보고 달려가지 마라. 뭐 이렇게 한번 봐드릴게요. 조언이니까. 자, 미래 보겠습니다. 미래는 자, 소드 7이 나왔죠. 소드 7은 이제 수비하게도 7은 신의 수고, 너무 이제 소드는 이제 공기, 검 사인이잖아요. 공기, 이성, 바람 이런 거거든요. 결과는 이제 약간 아쉬움도 남겠지만, 내가 여기에 이제 이런 내 앨범을 보고 다른 뭐 연예인들이 벤치마킹도 하지 않을까, 벤치마킹도 하지 않을까 보입니다. 결과 보겠습니다. 결과는 컵 여왕이 나와서 다 뭐, 여왕 컵은 커뮤니케이션, 소통 다 돌봐주고 감싸안는 이런 힐링 되는 거거든요. 모든 분들이 다 그 아직 17일 되어야 이제 그 신곡 발표하는데 아직 음원은 안 나왔기 때문에 어떤 건지는 모르잖아요. 그래도 결과가 포근하고 다정하고 뭐 힐링되지 않을까 보입니다. 한번 추가 카드 하나 뽑아보겠습니다. 추가 카드. 아, 추가 카드도 펜타클 여왕이 나왔어요. 아, 이 노래로 풍요롭고 행복하고 모든 아시아 팬들이랑 여황제 대접을 받겠습니다. 건강 잘 챙기시고 잘 그 준비하시고 그 만인의 연인, 뭐 전 아시아의 연인 모든 팬들을 위해서라도 건강하셔야 되고 아프지 말으셔야 되고 행복한 노래 많이 연기 많이 보여주시고 행복한 행보를 기대하겠습니다. 장보경 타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